저 노인은 좀 나가주세요. 다른 손님들이 불편하잖아요. 냉정한 목소리가 서초동 중앙지점 은행 로비를 가로질렀다. 순간 수십 개의 시선이 동시에 한 방향으로 꽂혔다. 나는 그 시선의 끝에 있었다. 낡은 코트 바랜 모자 구부정한 어깨를 한 채 내 모습은 낯설고 낡아 보였다. 은행 직원의 손끝은 출입문을 가리켰고 사람들의 수군거림은 내 등을 찔렀다. 올해 일흔일곱 이름은 김재문. 오늘 아침만 해도 별다를 것 없는 하루였다. 서울 외곽의 단독주택에서 따뜻한 보리차와 말린 나물 반찬으로 조촐한 아침을 먹고 거울 앞에 섰다. 허리를 펴보려 했지만 굽어진 등이 말을 듣지 않았다. 오래된 옷장에서 꺼낸 코트는 색이 바래 있었지만 내겐 익숙한 옷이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었다. 나는 오랜 세월 아껴 모은 재산의 일부를 장학재단에 기부하려고 했다, 했다. 세상에 조용히 도움이 되고 싶었다. 나는 부유함을 자랑하려 하지 않았고 늘 보이지 않는 선함이야말로 가장 값진 부라 믿었다. 은행에 가기 전 나는 양재동 푸른빛 복지센터에 들렀다. 독거노인들과 점심을 함께 먹고 말동무가 되어주는 것이 내 일상이었다. 그날도 소박한 국밥 한 그릇을 함께 나누며 웃고 떠들었다. 나오는 길 갑작스레 비가 내리기 시작했다. 우산도 없이 걷던 나는 온몸이 비에 젖었고 옷엔 국밥 냄새와 비 냄새가 뒤섞여 진한 향을 풍겼다. 은행에 도착했을 때 나는 그 로비의 밝음에 순간 멈칫했다. 매끈한 대리석 바닥 유리창에 반사되는 조명 정장을 입은 직원들과 말끔한 고객들. 그 가운데 내 모습은 유독 불편해 보였을지 모른다. 창구에 다가가 기부 상담 예약이 되어 있다고 말했지만 직원의 표정은 얼어붙은 듯 보였다. 나는 조심스레 가방을 열어 낡은 서류 봉투를 꺼냈다. 거기엔 내 신분을 증명하는 브이아이피 카드와 기부 약정서가 들어있었다. 하지만 직원은 그걸 보기 전 한 남자 직원을 불렀다. 그는 이름표에 박태우 대리라 적혀 있었다. 손님 죄송하지만 냄새가 좀 심해서요. 그제야 나는 내 몸에서 나는 향을 인지했다. 복지센터에서의 냄새 그리고 젖은 옷. 박 대리는 내 말을 끊고 손사래를 쳤다. 여긴 그런 상담받는 곳 아닙니다. 복지관이나 찾아가시죠. 하지만 제가 말을 잇기도 전 그는 목소리를 높였다. 저 노인분 얼른 나가주세요. 다른 고객 불편하십니다. 순간 모든 시선이 다시 내게 쏠렸다.
누군가는 눈살을 찌푸렸고 누군가는 코를 막았다. 그 안에서 나는 한순간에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되었다. 삼백억 원의 기부자도 아닌 그저 냄새나는 한 노인으로 추락했다. 박 대리는 경비를 불렀고 나는 가방을 챙기려 허둥대다 손에서 브이아이피 카드가 떨어졌다. 그게 발치로 미끄러졌다. 제발 제 말 좀 들어주세요. 제가 누군지. 그러나 내 음성은 로비의 소음 속에 파묻혔다. 경비는 공손하지만 단호한 태도로 나를 밖으로 이끌었다. 밖은 여전히 비가 내리고 있었다. 나는 우산 없이 그대로 서 있었다. 모든 게 무너진 듯한 기분. 평생을 성실하게 쌓아온 내 삶의 흔적이 겉모습 하나로 부정당한 순간이었다. 돌아오는 길 젖은 옷처럼 마음도 무겁게 젖어 있었다. 세상은 여전히 사람을 외면으로 판단하고 있었다. 그리고 나는 그 냉정한 진실 앞에 다시 한번 고개를 숙일 수밖에 없었다. 그리고 무엇보다 그가 무시했던 노인이야말로 자신이 늘 고객 응대를 교육하며 강조하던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말라는 원칙에 살아있는 본보기였다는 사실이 가슴을 후벼 팠다. 김주혁은 더 이상 견딜 수 없다는 듯 머리를 깊이 숙였다. 지점장님, 저 당장 회장님께 찾아가 사죄드리고 싶습니다. 최민규 지점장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 바로 회장님 자택 주소로 사과문과 꽃을 보내고 가능하다면 직접 찾아뵙고 정중히 사과드리세요. 이 일은 본사에도 보고가 들어갈 것입니다. 김 과장, 당신의 실수는 단순한 응대 오류가 아닙니다. 이것은 은행의 신뢰를 무너뜨리는 중대한 잘못입니다. 김주혁은 허겁지겁 자신의 자리로 돌아가 노트북을 열었다. 떨리는 손으로 사과문을 쓰기 시작했다. 그러나 아무리 정중한 말들을 모아도 그날의 모욕을 지우기엔 부족하다는 사실을 누구보다 그 자신이 잘 알고 있었다. 한편 그날 오전, 김재문은 서울 북쪽 한적한 골목의 낡은 벽돌집에서 조용히 아침을 맞았다. 전날 은행에서 겪었던 일은 그의 마음속에 깊은 인상을 남겼다. 이천억 자산가의 명함도 사회 환원이라는 큰 계획도 결국 초라한 옷과 냄새 하나로 무너질 수 있다는 현실이 그를 씁쓸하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는 분노보다 슬픔이 컸다. 아직 세상은 멀었구나. 작은 식탁에 보리차를 올, 올리고 그는 조용히 명상에 잠겼다.
자산의 일부를 쓰기로 마음먹은 사회 환원 기획은 여전히 그의 중심에 있었다. 다만 이제 그는 더는 조용히 기부하지 않기로 마음먹었다. 이름을 숨긴 채 뒤에서 도와주는 방식도 아름답지만 때로는 사람들의 시선과 인식을 바꾸기 위해서는 당당히 드러나는 자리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이다. 며칠 후 김재문은 지역의 공공도서관 대강당에서 기자회견을 열었다. 예상보다 훨씬 많은 언론과 시민들이 몰려왔다. 무대에 오른 그는 낡은 점퍼 대신 깔끔한 정장을 입고 마이크 앞에 섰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김재문입니다. 몇몇 분들에겐 낯선 이름이겠지만 저는 이 나라에서 소소하게 살아온 한 노인이고 운 좋게도 조금의 재산을 모을 수 있었습니다. 저는 제 재산의 팔십 퍼센트를 저소득 노인 복지와 청년 교육에 환원하기로 했습니다. 순간 장내에 박수가 울려 퍼져, 퍼졌다. 그는 이어 말했다. 며칠 전 저는 한 은행에서 외모와 냄새 때문에 거절당하고 쫓겨났습니다. 물론 그 직원의 잘못을 탓하지 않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가 그런 판단을 너무 오랫동안 학습해온 탓이니까요. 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우리가 이제라도 바뀌어야 한다는 사실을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입니다. 사람을 판단할 때 우리가 보는 건 진짜 무엇입니까? 그 말이 끝나자 곳곳에서 눈시울을 훔치는 사람들이 있었다. 기자들의 플래시가 번쩍였고 다음날 아침 뉴스에는 이천억 자산가 낡은 옷 속의 진심이라는 제목이 주요 헤드라인을 장식했다. 은행도 즉각 입장문을 발표했다. 김재문 회장님께 깊은 사죄를 드립니다. 모든 직원 교육을 전면 재정비하겠습니다. 그리고 김주혁 과장은 본사 감사위원회에 출석해 징계를 받았고 이후 자진 사직서를 제출했다. 하지만 김재문은 그 소식을 듣고 조용히 말했다. 그 사람도 삶을 배우는 중이었을 겁니다. 나도 칠십칠 년을 살아왔지만 아직도 배우고 있어요. 실수는 누구에게나 있는 법이니까요. 그의 말은 사람들에게 더 큰 울림을 주었다. 그는 마침내 진짜 부자였다. 가진 돈 때문이 아니라 그 돈을 어떻게 쓰느냐를 아는 마음을 가졌기 때문이었다. 몇 달 후 푸른빛 복지센터 앞에 새로 지어진 건물 하나가 완공되었다. 이름은 재문의 집, 노인을 위한 의료 주거 문화 복지를 통합한 국내 최초의 복지 복합관이었다.
개관식 날 김재문은 다시 낡은 점퍼를 꺼내 입고 조용히 뒷자리에 앉았다. 그리고 속삭였다. 나를 쫓아낸 그날이 없었다면 이곳도 없었겠지. 고맙네, 세상이. 회의실은 숨막히는 정적 속에 잠겼다. 누구 하나 입을 열지 못한 채 김재문이라는 이름이 만들어낸 거대한 파장 앞에 그저 침묵할 뿐이었다. 김주혁은 손을 꽉 쥐며 떨리는 어깨를 가눴다. 단순한 응대 실수라고 넘기기엔 그는 너무나도 큰 기회를 잃었고 더 큰 신뢰를 저버렸다. 저, 제가 직접 회장님을 찾아뵙고 사과드리겠습니다. 그가 어렵게 입을 열었다. 지금 당장요. 최민규 지점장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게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책임이자 마지막 기회일 겁니다. 하지만 그 전에. 그는 컴퓨터 화면을 돌려 회의실을 향해 말했다. 화면에는 김재문 회장의 과거 인터뷰 영상이 재생되고 있었다. 그는 단정한 셔츠 차림으로 조용히 말했다. 사람의 가치는 은행 장회에 있는 게 아닙니다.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되는 사람이 되고 싶을 뿐입니다. 돈이란 건 결국 나눌 때 의미가 생기죠. 영상이 끝나자 회의실의 분위기는 더욱 숙연해졌다. 그날 김주혁은 부랴부랴 택시에 올라 김재문의 자택 주소로 향했다. 차창 밖으로 흘러가는 풍경은 한없이 무거웠다. 그가 처음 김재문을 마주했던 어제의 장면이 뇌리를 떠나지 않았다. 그리고 같은 시간, 김재문은 자신의 서재에서 조용히 손글씨로 편지를 쓰고 있었다. 은행과의 모든 거래를 정리하기 위한 마지막 문서였다. 그는 서두르지 않았다. 모든 단어에 신중을 기했고 오랜 시간 머물렀던 은행에 대한 예우를 지키고 싶었다. 신뢰를 잃는 순간 모든 건 의미를 잃는다. 그는 속으로 그렇게 중얼이며 펜을 내려놓았다. 현관 초인종이 울렸다. 김재문은 천천히 문을 열었다. 그 앞에는 정장을 입은 김주혁이 고개를 깊이 숙이고 서 있었다. 손에는 하얀 봉투와 꽃다발이 들려 있었다. 회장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어제 저의 무례와 몰이해를 용서해 주십시오. 김재문은 아무 말 없이 그를 바라보다가 고개를 살짝 끄덕였다. 그쪽이 내 이름을 기억한다는 것만으로도 어제보단 나아졌네요. 김주혁은 고개를 더 깊이 숙였다.
회장님께서 원하신 상담 제가 정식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실 수 없겠습니까? 잠시 침묵이 흘렀다. 그리고 김재문은 천천히 입을 열었다. 내가 다시 돌아가는 건 중요하지 않소. 하지만 그날의 나처럼 누군가가 또 외면당하지 않게 만드는 건 조금 중요하다고 생각하오. 그 말은 단호했지만 따뜻함이 배어 있었다. 며칠 뒤 김재문의 재단 설립을 위한 공식 협약식이 열렸다. 장소는 바로 그 은행 본점 대강당. 김재문은 다시 한번 검소한 정장을 입고 단상에 섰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저는 두 번 배웠습니다. 첫째, 진심은 언젠가 전해진다는 것. 둘째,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현실보다 먼저 시선이라는 것. 그는 마이크를 내려놓고 말했다. 기부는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이유는 그 속에서 사람의 온기를 느끼기 때문입니다. 이 재단은 앞으로 나처럼 조용히 살아온 사람들에게 기회를 주는 공간이 될 것입니다. 그날의 연설은 전국에 생중계되었고 김재문의 날이라는 이름으로 각종 매체에 기록되었다. 그와 은행 간의 갈등은 오히려 신뢰와 회복의 상징적 사례로 회자되었다. 김주혁은 이후 자진해서 지점장을 그만두고 김재문 재단에서 실무 총괄로 새로 출발했다. 그는 늘 김재문의 말을 가슴에 새겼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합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를 통해 무엇을 배우느냐입니다. 몇 달 뒤 민들레 마을에는 김재문의 이름을 딴 복지관이 들어섰다. 입구에는 작은 현판이 붙어 있었다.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진짜 부유함은 마음에 있습니다. 그 아래 낡은 점퍼를 입은 김재문의 사진이 미소를 머금고 있었다. 김재문은 조용히 숨을 들이쉬었다. 거실 창밖에는 아이들이 뛰노는 평화로운 풍경이 펼쳐져 있었고 그 풍경을 바라보는 그의 눈빛에는 잔잔한 파문이 일고 있었다. 돈은 사람을 편하게는 해줍니다. 하지만 그게 사람을 위하게 만들지는 않죠. 김주혁은 고개를 숙인 채 말없이 듣고 있었다. 손은 무릎 위에서 모아졌고 입술은 파르르 떨렸다. 그저 사죄의 의미로 꽃다발 하나와 사과의 말을 준비했지만 이 공간에 들어선 순간 그것이 얼마나 얕은 준비였는지를 깨달았다. 나는 한 번도 은행에 브이아이피 대접을 요구한 적이 없습니다. 오히려 모든 사람을 동등하게 대하는 곳이 되길 바랐어요. 내가 가진 것의 크기보다 그것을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김재문은 고개를 돌려 그들을 마주보았다. 그의 시선은 나무결처럼 단단하면서도 따뜻했다. 하지만 어제 나는 그저 낡은 옷 입은 노인 하나였을 뿐이었죠.
그 순간 나는 이천억 자산가가 아니라 아무도 존중해주지 않는 냄새나는 노인이었습니다. 그 말에 김주혁은 끝내 눈물을 흘렸다. 그의 눈가에서 흘러내린 물방울은 무거운 후회였다. 회장님, 저는 스스로를 자랑스러운 은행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회장님 앞에서, 아니 그 누구 앞에서도 저는 인간이 아니었습니다. 제가 저지른 일은 단지 무례함이 아니라 저라는 사람의 민낯이었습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모았다. 죄송합니다. 정말 진심으로 죄송합니다. 정적이 흘렀다. 그리고 김재문은 천천히 자리에서 일어나 그에게 다가갔다. 그의 손은 김주혁의 어깨에 가만히 올려졌다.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 실수를 통해 무엇을 배우고 어떻게 바뀌느냐입니다. 그는 미소를 지었다. 난 여전히 당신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어제 그 일을 통해 우리 사회가 어떤 시선을 바꾸어야 하는지를 더 확실히 알게 되었어요. 그리고 당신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다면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그제서야 김주혁은 조심스럽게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앞에는 그 누구보다도 따뜻하고 위대한 한 사람이 서 있었다. 김재문은 손을 뻗어 어깨를 가볍게 두드렸다. 다만 앞으로는 나와 같은 사람이 다시 그런 경험을 하지 않도록 노력해 주세요. 나보다 더 상처받기 쉬운 사람들이 많으니까요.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예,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최민규 지점장은 조용히 말했다. 회장님, 혹시 아직 가능하다면 저희와의 인연을 계속 이어가 주실 수 있을까요? 이번 일은 저희 모두의 부족함에서 비롯된 일입니다. 저희도 배우고 변화하겠습니다. 김재문은 잠시 생각에 잠긴 듯 눈을 감았다가 다시 눈을 떴다. 사람은 한 번쯤 상처를 받아야 진심을 알아보게 됩니다. 어제 나는 상처를 받았지만 오늘은 진심을 받습니다. 그래서 내 기부재단 설립은 그대로 진행하겠습니다. 회의실에 앉아있던 모든 사람의 눈빛이 밝아졌다. 다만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모두가 숨을 멈췄다. 이 기부재단의 이름은 민들레 재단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활동은 은행과 함께하는 지역 복지 프로그램이었으면 합니다. 은행의 얼굴은 돈이 아니라 사람이어야 하니까요. 그 말에 최민규는 고개를 깊이 숙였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회장님. 그리고 한 달 후 민들레 재단 출범식이 열렸다. 뉴스에는 김재문 회장이 다시금 세상에 등장한 모습을 담았고 그의 철학은 수많은 이들에게 울림을 주었다. 그날 행사 말미 김재문은 단상 위에서 짧은 말을 남겼다. 나는 평생 검소하게 살았습니다. 그것은 돈을 아끼기 위함이 아니라 남에게 더 많이 주기 위해서였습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 것입니다. 그리고 바라건대 나와 같은 외로운 노인이 은행 로비에서 쫓겨나는 일이 다시는 없었으면 합니다. 그의 말에 청중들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리고 김주혁, 그는 행사 스태프로 일하며 묵묵히 자리를 지키고 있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고객을 숫자로만 보지 않았다. 그날 이후 은행 로비에는 새로운 안내문이 붙었다. 우리는 고객의 외모가 아닌 마음을 봅니다. 모든 사람은 존중받아야 할 존재입니다. 김재문, 그는 천천히 청중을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고 목소리는 마치 오래된 악기처럼 깊고 따뜻했다. 여러분, 저는 김재문입니다. 이 자리에 서게 된 이유는 단순한 기부 때문이 아닙니다. 제가 살아오며 깨달은 한 가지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어서입니다. 강당은 숨죽인 정적 속에 빠졌다. 그는 마이크를 쥔 손을 가볍게 조정하며 말을 이었다. 젊었을 땐 성공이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더 벌고, 더 키우고, 더 올라가는 것이 삶의 목표라고 믿었죠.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모든 것이 결국 사람을 위한 것이어야 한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는 잠시 말을 멈추고 무대를 내려다보았다. 첫 줄에 앉아있는 김주혁과 이혜진, 그리고 지점장 최민규가 진지한 눈빛으로 그를 바라보고 있었다. 한 달 전 저는 제 인생의 가장 큰 굴욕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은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고 더 분명한 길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자리가 있는 겁니다. 그는 손에 들고 있던 작은 수첩을 꺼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한 장의 종이를 펴들었다. 이것은 김재문 장학재단과 정인 고객서비스 교육원의 창립 정신입니다. 사람을 숫자로 보지 말고 존재로 보자. 우리는 매일 수많은 고객과 사람을 만납니다. 그들이 입은 옷, 나이, 말투, 그 어떤 것도 그 사람을 판단할 기준이 되어선 안 됩니다. 그 사람의 이야기를 듣고 존재 자체를 존중하는 것. 그것이 제가 배우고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가치입니다. 그 말에 강당 여기저기서 고개가 끄덕여졌다. 어떤 이는 조용히 눈시울을 훔쳤다. 저는 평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저 사업을 했고 가족을 잃고 뒤늦게 참된 삶의 의미를 찾아 헤맨 사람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여러분과 함께 그 길을 걸어가고자 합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깊이 고개를 숙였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모두가 서로의 가능성을 응원하고 지켜주는 세상을 함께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그가 단상에서 내려오자 강당 안은 우레 같은 박수로 뒤덮였다. 그 박수는 단지 부자에 대한 환호가 아니었다. 그것은 잘못을 인정하고 변화한 사람, 그리고 그 삶으로 더 나은 세상을 꿈꾸는 이에게 보내는 존경의 박수였다. 이후 김재문 장학재단은 전국의 소외된 청소년과 노인들을 위한 장학과 복지 프로그램을 활발히 운영하기 시작했고, 정인 고객서비스 교육원은 전 은행권 최초의 인성 중심 교육 프로그램으로 자리 잡으며 업계의 기준을 새로이 정의했다. 김주혁은 그곳에서 실무 총괄로 일하며 매주 직원들과 함께 사람을 숫자가 아닌 이야기로 기억하자는 강의를 이어갔다. 그리고 김재문은 매달 한 번 조용히 민들레 마을을 찾아 어르신들과 밥을 나누고 아무도 모르게 식당 바닥을 닦았다. 그의 인생은 이제 더 이상 그 자신만의 것이 아니었다. 그의 이름은 이제 세상을 더 따뜻하게 만든 한 사람으로 남아 있었다. 그날 이후 김재문의 삶은 조용히 그러나 깊이 흘러갔다. 그는 더 이상 사람들 앞에서 대단한 연설을 하지 않았다. 대신 그는 자신이 뿌린 씨앗이 자라나는 모습을 묵묵히 지켜보았다. 김재문 장학재단은 점차 그 영역을 넓혀갔고 정인 고객서비스 교육원은 은행권뿐만 아니라 다른 산업 분야까지 영향을 끼치는 인성교육의 본보기가 되었다. 그리고 김재문 자신은 매주 두 번 변함없이 민들레 마을로 발걸음을 옮겼다. 어느 가을 아침 하늘은 높고 맑았고 민들레 마을의 마당에는 낙엽이 수북이 쌓여 있었다. 김재문은 마을 어르신들에게 직접 담근 된장국을 건네고 작은 접시에 사과 몇 조각을 담아 건네주었다. 그는 노인들의 이름을 하나하나 기억했고 그들의 사소한 말도 소중히 여겼다. 김 회장님 덕분에 요즘은 하루하루가 참 따뜻해요. 아니에요. 제가 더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김재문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그의 눈겐 주름이 깊어졌지만 눈빛은 누구보다도 맑았다. 그날 김주혁은 후배 직원 한 명을 데리고 함께 방문했다. 그 후배는 고객 응대 업무에 막 들어선 신입 직원이었고 어색한 손으로 김치통을 들고 있었다.
김주혁은 미소 지으며 말했다. 여기서 김 회장님께 배운 것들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당신도 이곳에서 시작해 보세요. 민들레 마을은 이제 단순한 봉사의 공간이 아니었다. 그곳은 인간에 대한 존중을 체화하는 살아있는 교실이었다.
데드.
몇 년 후 김재문은 어느 조용한 아침에 세상을 떠났다. 그의 마지막 순간은 병실도 호화로운 거처도 아니었다. 그는 민들레 마을의 작은 온돌방에서 조용히 눈을 감았다. 창밖엔 따뜻한 햇살이 스며들었고 새소리가 들려왔다. 그의 곁에는 늘 함께하던 김주혁과 민들레 마을의 어르신 몇 분이 있었다. 그리고 그의 손에는 늘 그렇듯 손때 묻은 작은 수첩 한 권이 놓여 있었다. 그 수첩 첫 장에는 이런 글귀가 적혀 있었다. 진정한 부유함은 잔고가 아니라 마음의 넉넉함에 있다. 사람은 겉모습이 아니라 얼마나 진심으로 누군가를 대해왔는지로 기억된다. 김재문. 그의 장례는 조용히 치러졌지만 수천 명의 사람들이 조의를 표했다. 신문은 그를 한국의 가장 조용한 영웅이라 불렀고 그가 남긴 정신은 더 많은 사람들의 삶 속에 스며들었다.
산다.
지금도 어느 작은 은행 지점의 직원 교육 책자 첫 장에는 이런 문장이 쓰여 있다. 우리는 누구든 김재문일 수 있다. 우리가 누구를 어떻게 대하는지가 결국 우리의 품격이다. 그리고 매년 봄 민들레 마을에서는 조용한 추모제가 열린다. 거기엔 늘 말없이 고개를 숙이고 눈시울을 붉히는 사람들이 모여든다. 누군가의 작은 변화가 세상에 따뜻한 물결이 되어 이어지고 있는 것이다.